자, 지루 먹어 밖에 없나? 응? 나도 좀 먹자. 자, 후식 미션 나오면 한강라면까지 다 갖고 와가 먹습니다. 지루 먹어 없습니까? 어, 달래 오랜만이네. 그래, 달래 어서와. 지루님은 꼴배기, 왜? 아이, 왜 내가 또 꼴배기가 싫어? 컨셉이잖아, 컨셉. 아이고, 참. 욕바지 컨셉이잖아. 그래. 아우, 우리 달래요. 그래, 그래. 그럼 우리 달래가 꼴배기 싫은 거 내가 이제 안 할게. 예쁜 것만 할게. 컨셉인데 약간 우리 그 달래가 이 허용이 안 되는 모양이야. 그지? 아까 복님 울 뻔했잖아. 아, 알았어요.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 복이한테 친절하고, 아껴주고, 사랑하고. 예, 알겠습니다. 예, 예, 예. 근데 원래 한숨 쉬는 거 아니거든. 그래도, 예, 알겠습니다. 우리 달래님이 우리 복이한테 친절하고 상냥하고, 예, 예, 예. 그래 하라고 하면은, 예, 앞으로 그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예. 아, 그래서, 아, 여보, 우리 먹어 할 때 여보가 그래, 뭐, 무슨 말할 때 내 친절하게 상냥하게 할게. 확 이렇게 지르는 거 이것도 안 할게. 여보도 이거 먹어 한번, 같이 방송하면서 먹어 보려고 말하는 건데 내가 그걸 탁, 뭐라 하는 건 아니지. 여보 미안해. 내 앞으로 이제 안 그럴게. 예. 우리 달래님 이하 시청자분들한테 내가 이제 맹세합니다. 예. 예. 먹어 먹지마 할 때 절대 우리 복이한테 큰 소리 안 치고 친절 상냥 배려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손! 서! 네네네.
잘하겠습니다. 여보, 이것도 좀 먹어봐. 어? 여보, 비빔밥도 좀 먹어봐. 밥 많다. 어? 여보, 비빔밥도 좀 먹어봐. 자, 지루 먹어 100개 없습니까? 자, 후식 미션 나오면은 한강라면 사가 와가지고 먹도록 하겠습니다. 여보, 절반만 먹어. 어, 절반만.